안녕하세요. 행복요리입니다. 잘 지내셨지요? 오늘은 저희 오징어 두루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일단 제일 중요한 재료 오징어. 저는 이게 마리가 적어서 한 2마리 정도 했거든요. 큰 건 한 마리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. 오징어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양파 반 개, 당근 약간 좀 채 썰고, 대파는 제가 2대 쓰는데 한 대는 볶을 때 넣기고, 요거는 이제 오징어 잠깐 후라이팬에 제가 나중에 설명해 드릴 그때 쓸 거고요. 그 다음에 마늘 2스푼, 설탕 약간, 양조간장 2스푼, 그다음에 고추장 일단 2스푼 했어요. 제가 보고 가감할 겁니다. 자, 고춧가루 한 스푼 반, 설탕 약간, 여기 생강청 요거 제가 해놔는 이게 좀 다 먹어가네. 나중에 한번 생강청 하는 거 한번 제가 한번 또 영상 올릴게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미림 맛술 들어가고요. 그 다음 나중에 이제 올리고당 약간, 참기름, 그 다음에 저는 굴소스를 조금 쓰거든요. 그 다음 마지막에 여기 이제 후추 좀 넣고, 예, 그 정도 재료는 준비되어 있고요. 일단 식용유를 약간 두르고 여기 대파를 좀 넣을게요. 이렇게 해서 저는 요 오징어를 조금 대파에 볶아서 하는 편이거든요. 그러면 물이 좀 덜 나오고, 그 다음에 요 대파의 향이 이 오징어 비린내를 잡아줍니다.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여기 살짝만 볶아주시면 됩니다. 나중에 또 볶을 거니까요. 해물이라서 너무 볶으면 또 질길 수 있으니까 그 정도 약간만 볶고, 네, 조금 약간 볶았는데도 이렇게 막 조금 익어가네요. 요 정도에. 요 정도 볶으시다가 불을 이제 꺼주시고, 저는 양념장을 준비해 볼게요. 네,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양조간장 2스푼, 고추장 요게 2스푼인데 일단 저는 요 가감할 수 있으니까 한 스푼 반만 써볼게요. 그 다음에 고춧가루 요거 2스푼, 2스푼인데 조금 냉가 볼게요. 너무 또 매우면 안 되니까. 그 다음에 설탕 반 스푼, 그 다음에 다진 마늘 2스푼. 마늘을 좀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. 저는 생강청이 있어서 생강청 약간 넣을게요. 생강청 없으신 분은 생강가루 쓰셔도 되고, 예, 집에 있는 거 다 쓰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다른 분은 뭐 또 다시다도 넣던데 저는 요 굴소스가 들어가서 다시다는 좀 생략하고, 예. 그 다음에 여기 후추 조금 넣고, 이게 좀 뻑뻑하죠? 이럴 때는 우리가 여기 미림, 물보다는 요 미림이 맛술이 여기 윤활 역할하거든요. 잡내도 없어지고 요거 한 하나, 둘, 셋. 일단 한 3개 써볼게요. 굴소스를 한 조금 추가해 주세요. 감칠맛이 있더라고요, 굴소스가. 우리가 매줘주세요. 그 양념이 부러질 정도로 이렇게 조금 어우러지게 놔두고, 그 사이에 제가 요거 야채 한번 굉장히 이렇게 재료들이 다 어우러질 수 있도록 이렇게 살살살 쳐서 가지고 여기 우선 이렇게 조금 놔두세요. 놔두고 저는 야채 손질을 한번 해볼게요. 양파는 반 개인데 한 요 정도 두께, 한 0.5 요 정도. 요것도 오징어하고 두께가 비슷하게 나갈 거거든요. 요 정도. 그 다음에 땡초하고 홍초 요거는 어슷 썰게 해주시고요. 파는 이렇게 어슷 쓰세요. 한 대 씁니다. 네, 대파에 살짝 요게 볶은 오징어를 한번 손질해 볼게요. 이렇게 하시면 손질하기도 쉽거든요. 물렁거리지 않아서요. 그럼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뭐 대충 한 입 크기로 썰어 주시면 돼요. 이 정도, 이 정도. 요 끝에 여기 요거만 딱 잘라 주시면은 잘리거든요. 그 다음 요거는 요렇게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손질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식용유를 한 스푼 정도 두르고, 여기 예열된 후라이팬입니다. 거기서 야채부터 볶겠습니다. 네, 요게 양파, 반개 썰어놓은 양파에 그다음에 저기 당근부터 좀 넣을게요. 당근 약간, 그다음에 대파. 야채를 이렇게 좀 볶아주세요. 좀 중강불에 좀 볶아주세요.
네, 요 야채가 강불에 좀 잘 볶아지고 있네요. 집에서 양배추나 뭐 깻잎 이런 거 집에 있는 야채 쓰시면 됩니다. 저는 좀 없어서 요거만 썼거든요. 이 상태에서 오징어를 한번 살짝 볶아줄게요. 네, 오징어를 살짝만 볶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다 볶아지는 것 같아서 저는 양념장을 한번 넣어 볼게요. 양념장을 넣어가지고 볶으시면 됩니다. 마무리 단계가. 네, 잠깐 제 간을 한번 볼게요. 간이 딱 맞네요. 그럼 이 상태에서 마지막에 참기름 한 스푼 넣고요. 그 다음에 요 후추 넣고 올리고당 약간만 안 넣어보세요. 약간만. 그 다음에 고추는 좀 가감하세요. 매운 거 안 좋아하신 분은 줄여도 되고, 예. 좋아하시면 더 넣어도 되고, 예. 취향에 맞춰 가시면 됩니다. 거의 맛있게 됐네요. 여기서 마지막으로 통깨 살짝 뿌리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해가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습니다. 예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